당신의 소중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리누를 더 노래하게 합니다.
아, 여기 되게 예쁘죠? 우리 에이톤 사무실이고 여기는 뷰티풀악셀. 네, 오늘은 눈썹 리터칭을 하러 왔습니다. 자, 자꾸 피해 다니시네. 자, 요렇게 오늘 <clears throat> 도구들도 많고 아주 아늑하고 예쁜 공간입니다.
한번 했었는데 이제 오늘 오는 거는 리터칭이라고 해서 네, 리터칭이 뭐죠? 한 번 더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말 못하세요 혹시?
저요?
네.
아, 저 말할 수 있어요.
<laughs> 말을 못하신다고.
안녕하세요, 형님.
아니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문종민이라고 합니다.
아, 유튜브도 하신다고요?
반갑습니다. 네, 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들어가면 되죠?
문종민이라고 검색하시면 이제 단짠 문종민이라고 나올 겁니다.
아, 단짠 종민.
네, 그죠.
달고 짜고 여러 가지를.
이제 슬프고 슬프고 기쁜 노래를 이제 한다 해가지고 단짠, 달고 질질 짠다 해가지고 이제 네, 그런 느낌.
그런 의미구나. 유튜브 한 번씩. 너 했어? 눈썹?
구독과 좋아요. 네? 안 했어요.
안 했어? 왜? 무서워서?
<laughs> 아니요, 저는 아직 뭔가 시기가 아닌 것 같아서.
그래?
<laughs>
아니, 뷰티풀 악셀은 남자 손님도 많은가요?
네, 남자분들 오셔가지고 반영구 눈썹 많이 하세요.
어허.
헤어라인도 많이 하시고.
헤어라인 뭐야?
헤어라인은 이쪽 살짝 빈 부분에 잔털이 살짝 나 있어서 좀 비어 보이는 부분에 이제 조금 결로 선기법으로 해서 채워줘요.
아, 문신을? 아, 그런 것도 있구나. 내 주변에 그런 거 하는 애들 많은데 소개시켜 드려야겠다.
채워지는 느낌? 네. 네네. 헤어라인은 많이들 하세요.
오케이. 가자. 가자!
잠시만.
아이고, 형님 미안해.
어우! 어우!
오케이.
이게 이래.
눈썹에다가 다 하고요. 잉크 좀 더 잘 들어가라고 이렇게.
짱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희 뷰티풀 악셀은 신사동 신사역 8번 출구에서 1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야하.
그리고 저희는 속눈썹 연장이랑 펌 그리고 반영구 이렇게 위주로 하고 있는 뷰티샵입니다. 지금 한 두 달째 돼가고 있는데 이제 첫 달에 오신 고객님들이 좀 생각보다 만족도가 좋으셔서 이제 지인들 소개도 많고 다시 재방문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우리 원장님께서 굉장한 또 미모에, 여러분들이 못 보시겠지만 이 마스크 안에 굉장한 미모의 얼굴이 <laughs> 가려져 있습니다.
영영 벗을 수 없어요.
<laughs> 그래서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보통 이런데 이제 샵 같은 데 가면 원장님이 어떠시냐에 따라서 이제 그 실력을 가늠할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원장님이 또 워낙 미모가 출중하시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뷰티풀 악셀 원장님께 리누의 권한으로 한번 간단하게 제가 이벤트 할인 공약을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누의 이름으로 예약을 했을 경우 어디까지 할인이 가능하느냐? 네, 가장 포인트죠.
네.
<laughs> 지금 뭐 혹시 이벤트 같은 거 하고 있나요?
네네. 지금 저희가 9월 달에 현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할인 이벤트 진행인데, 거기에서 리누님 소개로 오시면 할인 이벤트가에 10% 더 할인해드리는 걸로, 네, 해드릴게요.
어허. 꺼허! 진짜로? 오케이. 오.
네.
그러면 좀 쏠쏠하겠네요. 네.
네.
실력은 믿을 만한 분이니까 뭐 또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싸면 또 뭐, 싼 맛에 한다. 그런 거 아닙니다. 여기는. 예, 그런 부분이 아니라서 어찌됐건 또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니까 그러면 지금 이 이벤트 할인가에서 10%를 더, 예, 리누 이름으로. 아, 좋습니다. 아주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일단 잘 끝났고요. 저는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이제 제가 어거지로 한 거 아시죠, 여러분들? 네, 뷰티풀 악셀 제가 굉장히 또 아끼는 곳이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세요. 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저는 이만 여기까지.